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브이코리아보석학원의 유튜브 보석 강의 첫째 시간으로서 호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호박은 영어로 앰버라고 하는데, 호박은 유기질 보석으로서 식물에서 나온 송진이 수천만 년에 걸쳐 화석화된 것입니다. 소나무 등 몇몇 종의 식물에서 유래가 가능하므로 화학 성분은 다양하지만 기본적으로는 탄소, 수소, 산소로 이뤄진 유기복합물입니다. 이 호박이 화석화된 시기는 약 천만 년에서 삼억 년 정도의 범위이지만 보석으로 사용되는 호박은 대부분 천오백만 년에서 사천만 년 정도 된 것입니다. 호박의 결정 구조는 비정질이며 경도는 이와 이분의 일이고 비중은 일 점 영오에서 일 점 일으로서 포화된 소금물에 뜹니다. 색상은 황색, 갈색, 적갈색, 드물게 엷은 청색 또는 녹색을 띠며 연마 후 세월이 지날수록 표면이 갈색이나 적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광학성은 등방성, 굴절률은 일 점 오사, 투명도는 투명에서 불투명까지 있으나 대체로 아투명에서 반투명한 것이 많습니다. 내포물로서는 식물 조각, 작은 곤충, 먼지, 버블 형태의 액상, 기포 등이 있고 열처리된 경우에 sunspangle 내포물이 나타납니다. 호박의 가장 쉬운 감별법은 포화염수에 넣었을 때 물 위로 뜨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침을 호박에 대었을 때 강한 송진 냄새가 나는 것으로도 알 수 있지만 이 열침 검사법은 파괴 검사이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삭감법은 날카로운 칼로 호박의 끝부분을 베면 베이지 않고 부스러지게 되는 것을 보고 호박임을 알 수 있는 방법인데 이 방법도 파괴 검사이므로 가급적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호박은 절연체이나 심하게 비비면 전기를 띠게 되고 종이 조각이나 먼지 등을 끌어들이지만 유리 모조품은 마찰 시 전기를 띠지 않고 플라스틱 모조품은 전기성을 띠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호박은 장파 자외선에서 청백색, 단파 자외선에서 연한 녹색 계통의 형광 반응을 나타내며 일부의 호박은 산출된 지 십 년 이하인 경우에 녹색 내지 청색 형광을 표면 효과로 나타낼 수도 있으나 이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호박 내부에 작은 기포들이 많아서 불투명한 경우 열처리를 통해 투명화시키는 열처리법이 있는데 이때 호박을 급히 냉각하게 되면 내부의 둥근 연잎 모양이 스트레스 크랙인 sunspangle 내포물 또는 릴리 패드 내포물이 생기게 됩니다. 호박은 시간이 지날수록 표면이 붉어지는 경향이 있는데 염색이나 열처리 등을 통해 붉게 만들기도 합니다. embroid란 압착 호박을 말하며 호박의 작은 조각이나 가루를 압축하여 만든 모조품입니다. 코펄수지란 백 년 정도 된 천연수지로서 밝은 황금색이나 황갈색을 띠며 화석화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알코올이나 에테르에 녹습니다. 그러나 호박은 녹지 않으며 코펄수지는 긁거나 마찰 시에 송진 냄새가 나는데 호박은 열침 검사를 할 때 송진 냄새가 납니다. 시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호박의 모조품은 플라스틱 모조품인데 곤충이나 식물 등을 인위적으로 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호박과 비슷한 내포물 및 외관을 가지지만 포화염수에 넣었을 때 가라앉는 것을 보고 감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유리로 만든 모조품이 있지만 호박과 광택이나 비중 등에서 큰 차이가 나므로 흔히 팔리는 모조품은 아닙니다. 호박의 주산지로는 발틱해, 미얀마, 도미니카, 루마니아, 시칠리, 멕시코 등이고 호박은 캐보션 형태로 연마하여 반지에 세팅하기도 하고 비드 목걸이, 작은 조각품 등의 주얼리로 이용되는데 와고 할머니의 마고자 단추로 인기를 끌게 되어 널리 알려진 보석입니다. 엠브이코리아 보석학원의 보석강의 첫 번째 강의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